보면 생각이 난다. 자, 오늘도 일찍 출근했습니다. 제가 원래 이렇게 항상 부지런한 사람입니다. 난 아니고 이상하게 요새 토요일만 되면 자꾸 일찍 출근을 하네. 저번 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목이 왜 이러죠? 감기가 올라오고 그러나? 좀 일찍 출근을 했고요. 챙겨놓고, 아우, 막 그냥 <laughs> 이게 청소를 한 거예요. 안 한 게 아니고 청소를 계속 하는데 어제 금요일인데요. 웬만한 토요일보다 어제가 좀 더 바빠가지고 뭐 어떻게 정리를 하지를 못했어요. 책상 위도 지금 난장판이고. 근데 이게 제가 있잖아요. 우리 그 라인하르트하고 쿠키한테도 막 청소해라 청소해라 이래 하기가 이 미안한 게 가게 일이 막 바빠갖고 막, 불 켜고 이제 장사 준비해야지 죽겠는데 청소 안 한다고 뭐라 할 수가 없는 거죠. 짬짬이 이제 제가 치우고 있으니까 뭐 청소하는데 직원이 어디 따로 있고 사장이 따로 있고 어디 있어요, 그죠? 손에 받치는 사람이 하는 기지. 뒷문 열고 각자 필요한 게 뭐 둘 다 비슷한 컨셉이네. 조금 이따 합시다. 지금 보다시피 아직 9시도 안 됐고, 정근이 왔나?
네네네.
우리 커피 한 잔 마시고 시작을 해야 돼. 갖고 있다가 조금 이따 갑시다. 야, 우리 언젠가 여기 좀 치워야 되는데.
드라마 촬영 또 오겠죠?
드라마 촬영이 와야 우리가 이걸 치울 수가 있어. 우리 자력의 정신력으로는 여기를 치우지를 못해. 아, 참, 쿠키 이거 해야 된다. 우리 어제 막판에 주문받은 거 손님 거 말고 하나 해야 되는 까먹은 거 있어. 이거 CPU 고장난 거 있지. 어제 손님이 CPU를 치고 사왔거든. 그래서 달아줘야 된다 했는데 어제 우리가 하도 바빠고 신경을 못 썼어. 기억하고 있다가 네가 오전 중에 좀 작업을 해주라. 응. 예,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나요? 견적? 먼저 온 두 사람은 여기 앉고 좀 기다리고, 새로운 분은 저기 창가에 견적 조립 상담표 있어요. 그거 좀 작성을 좀 해주도록 하세요. 님 아침부터 미숫가루를. 오늘은 저쪽이 조용하네, 그죠? 이렇게 날씨 좋습니다. 이제 학생은 이제 멀리서 왔나요?
양재에서 왔어요.
양재 IC 있는 그 양재?
네네네.
멀리서 왔네.
1시간 걸리더라고요.
1시간? 총각들은 어디서 멀리서 왔나?
온양이요.
온양온천. 아침에 지금 안 그래도 송경재에서 온양온천에 대해서 막 한참 이야기하고 있다. 지금 여기까지 오는데 2시간은 걸렸을 건데.
1시간 20분?
1시간 20분? 양재에서 여기까지 1시간 반 걸렸다는데 온양에서 여기까지 1시간 20분만.
차가 안 밀려요. 차가 안 밀려요.
차가 안 밀려?
네.
어쨌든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왜 9700이 죽어버린 놈이냐면은 이게 처음에는 나올 때 40만원대 때 CPU가 60만원대가 됐는데 70만원대까지 아마 올랐을 거야. 올랐다가 지금 떨어진 거거든. 떨어질 추세는 보여. 떨어지겠지. 이대로 계속 가고는 곤란해. 왜 떨어질 거냐면은 조금 있다가 경쟁사에서 CPU가 나올 거니까. 근데 9900도 봐봐요. 엄청나게 올랐다가 조금 떨어진 거거든. 이것도 지금 불과 얼마 전에 비해 가지고 막 10만원, 20만원 가까이 올랐어. 9900은 그래도 쓰면서 9700은 쓰면 안 된, 쓰기가 곤란하냐고 하냐면은 있어. 어제도 한 분 있거든. 우리가 500만원짜리 컴퓨터 이제 조립 대행을 하나 해준 게 있는데 비싸든 싸든 어쨌든 나는 현재 최고의 CPU를 가져야 되는 이유가 있는 사람이거나 꼭 그렇게 해야 되는 분들이 있어. 그럴 때는 9900을 가는데 지금 학생들은, 총각들은 9900 가격을 주고 9700을 사라니까 그러면 이제 자꾸 자꾸 애매해지는 거야. 그래서 지금 인텔들이 있어. 9900도 재고가 있고 지금 9700을 선택하는 거는 뭔가 좀, 예, 말이 맞지 않는 그런 선택이라고 나는 생각이 돼. 오래되긴 했지만 어쨌든 8700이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긴 해요, 지금 상황에서는. 그래서 요즘 있잖아, 인텔 쪽에 최고 많이 나가는 CPU가 9400F야. 사람들이 있잖아, 제네시스가 나오니까 그랜저를 되게 안 좋은 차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랜저 그 자체로는 되게 좋은 거야.
네.
근데 자꾸 제네시스하고 비교를 하니까 그런 거지. 8500이나 9400 자체도 굉장히 좋은 CPU예요. 그렇게 접근을 해야 돼. 조금만 고민을 해봐. CPU를 뭐를 할지 둘이서. 요걸로 간다. 당분간 요게 많이 나갈 것 같아. 그러니까 확인하고 물어보고 해라. 부품들 한번 뜯어보세요. 그냥 옆에 갖고 이게 이 박스가 중요한 거네. 뭐 그냥 일반적인 부품이네. 부품만 확인하고 접수 받아요.
CPU 쿨러는 어떤 건가요?
잠깐만.
일반, 아, 기본이요.
일반 CPU가 뭔데?
i5 공유가
i5인데 일반 쿨러를? 학생들은 지금 예산에서 돈을 좀 세이브를 하는 게, 지금 우리 600W는 딱 두 가지가 있어. 이렇게 요거 마이크로닉스 거하고 옵티머스 거하고 두 가지가 있고, 총각은 700W를 쓰자.
700이요?
총각은 지금 그래픽카드 2070으로 했죠. 2070의 요구 파워는 550W가 맞긴 하거든.
네.
근데 조금 보통 한 10% 이상 여유를 주고 안 되는 건 아닌데, 학생은 2060이라 그냥 가도 돼요.
저.
그냥 가도 되는데 총각은 2070이니까 파워를 700으로 가자. 그리고 조립이 아침에 지금 두 대가 있는데 온양에서 온 총각들이야.
네.
그래서 내가 저 스타필드 가서 한숨 자고 오라 했거든.
네.
이렇게 일찍 되면 전화 좀 해줘야 될 것 같다. 메인보드 CD 넣고 드라이브 다 잡아줘. 잡는 거하고 안 잡는 거하고 확실히 달라. 꼭 잡아줘. 올려줘 보시고. 요 자리 있나 지금? 이쪽에라 한번 줘보세요. 나는 가서 저기 상담 좀 받으려봐. 케이스는 사오셨다고 그런다. 윈도우 진입이 안 된다고요?
예. 시스템 복구를 했는데 그 다음부터는 아예 부팅 미스라고 뜨더라고요.
그래요? 아이고, 네, 알겠습니다. 요렇게 돼버린다고요?
예.
뭐 리커버리 이건 해보셨나요?
아, 그걸 눌러서 시스템.
아, 했더만 이래 돼버린 거예요?
예.
컴퓨터 수리점에서 세팅해 준 게 아닌가요? 이거 왜 이렇게 세팅을 해놨지? 하드 이거 하나 달려 있는 거고, 그죠?
예.
수리는 가능한데 오늘은 안 되세요? 예. 그리스를 닦아버렸다고요?
아니, 닦진 않았는데요. 그냥 먼지 탄다 한번 띄었다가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건 띄면 안 된다고.
그리스도 새로 도포를 해달라.
예.
알겠습니다. 뭐 그 어려운 건 아니니까요. 이게 뭐였지? 우리가 수리한 건가? 무슨?
네. 수리한 건데 그래픽카드 고장이었어요.
우리 진짜 오랜만에 본다. 서울 와서 처음 보는 것 같은 게? 두 번째인가?
네, 두 번째.
왜 못 봤지? 왜 때려? 애를.
바빠서요, 바빠.
재밌겠다.
저런 거에 속으면 안 돼요.
출발 비디오 여행에서 보여주는 영화는 김민기 씨는 안 보이대?
특히 요새 라데온 그래픽카드 찾는 손님들이 간간히 있거든. 아, 이래 지라다 진짜 점점 진짜 놓을 자리가 없어진대 이제. 아니, 손님들이 원하는 게 너무너무너무 다양해지고 있어가지고 이거는 지금 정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못하고요. 토요일 끝나고 물건 좀 빠지고 나면은 아, 그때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아, 다음 주에 엔드게임 때 혹시 예비군 훈련이냐?
네.
못 보겠네.
예비군 끝나는 날이 엔드게임 개봉.
근데 너 캡틴 마블 보고 엔드게임 봐야지.
그냥 나무위키 일주 뭐.
안 돼, 봐야 돼. 캡틴 마블의 쿠키 영상이 3개거든. 꼭 마지막 세 번째 걸 꼭 봐야 돼. 거기에 타노스 다음에 그 몹이 나와.
뭐?
어.
<laughs> 그거 무비 아닌 것 같은데.
갤럭투스하고 나오거든.
네.
쿠키 영상이 두 개인 줄만 알고 사람들 두 개만 보고 다 나가거든.
네.
하나가 더 있어.
네.
마지막 걸 꼭 봐야 돼. 판타스틱 4하고 엑스맨하고 콜라보 되는 그런 거에 대한 예고가 쫙 나와.
네.
꼭 보고 엔드게임을 봐야 돼. 이 드라마 꼭 봐야 돼. 초면에 사랑합니다. 아주 재밌을 것 같아. 5월 6일
몇 초 안 남을 것 같은데.
초면에 사랑합니다.
<laughs> 12시지? 지금 딱 한가하니까. 아이고 아이고, 우리 밥 먹고. 토요일이니까 좀 빨리 먹고 와.
네.
8700K는 없고 용산에도.
예, 아예 없고 물량이나 9900 이런 거 물어봤는데 진짜 완전
9900 얼마 달라고 그러던데.
76, 7 막 그렇게.
아니, 그럼 8700K라도 사오지. 그래서 용산에 가서 그거 사러 간 거잖아.
아, 근데 그냥 여기서 <laughs> 맞추려고.
9900 안 써도 괜찮겠어요?
네네네.
알겠어요. 그러면은 8700으로 가는 걸로.
네.
보드도 내리고 그럼 쿨러도 내리고 다 내린대.
네네.
알았어. 그럼 8700으로 하는 걸로? 근데 그 그래픽카드는 2070으로 아까 게이밍 X로 그대로 가고.
네, 그거는 그대로 가고.
내가 주문을 잘못해서 2테라 하드가 20개가 왔어. 그러니까 전에 10개를 주문했는데 대원에서 그때 물건이 없어가지고 다음에 주겠습니다 캔 걸 내가 까먹고 없네 하고 10개를 더 시킨 거야. 그래서 20개가 와버렸어.
이건 뭐지?
방열판, SSD 방열판이야.
안 되는 것 같은데?
아직 계산 다 안 하셨구나. 그렇구나. 혹시 아침에 그 상담했다 용산에 CPU 사러 간 손님 있지? 응, 다시 왔다. 그래서 8700 벌크로 그냥 하기로 했거든. 내가 용산이라고 적어놓은 거 있지?
네.
그걸로 하면 돼. 카드 어디 놔뒀냐? 식당에 두고 온 거야?
네, 그런 것 같아요.
빨리 찾아.
한번 왔다 갔다 하게 잠깐만 놔줄게요.
예, 예. 잠깐 놔둘게. 예, 예. 카드 여기 있어요. 붙여놨어. 스티커 붙여놔 걱정 안 해도 되고. 작업은 잠깐만. 배 맞죠? 보자. 우리가 원래가 2시였죠. 한 30분쯤 있으면 끝날 거예요. 끝나니까 그때 오시면 돼요. 그래요. 네. 아까 중간에 램 추가한 거 있지?
네.
그거 조립을 들어가자. 그거 어떻게 오셨나요?
제가 컴퓨터 수리 맡기러 왔는데요.
컴퓨터 수리요? 내가 한번 확인해보고. 컴퓨터 여기 한번 올려보세요. 네.
아, 그 화면 그대로 끊기더라고요.
모니터를 사용 중에 화면이 끊긴다고요?
네, 그러니까 어, 엊그제부터 그랬어요.
얼마나 자주 그러죠? 노트북은 뭐가 안 돼서 갖고 온 건가요?
그 열리고 닫는 게
아, 내가 설명할.
고장나서.
아, 그건 여기서 못 고쳐줘. 용산이나 어디 가갖고 노트북 전문 이래 수리점 찾아가면은 그 사람들이 이제 버리는 노트북에서 같은 부품을 찾아서 교체를 해주거나 땜질로도 안 될 건데 그렇게 되는 거지.
네. 네.
여기서 그렇게 되는 건 아니에요. 예.
네.
이건 오늘이 아니니까 보드까지만 삽입하고 수도하고 안양 거가 해야 되는데.
네. 그냥 끝내버리죠 그냥. 끝났는데.
아니 그건 온양 거고 안양 거 있다니까. 안양 거.
용산 아니에요?
어?
용산 아니에요?
그렇지. 용산이 안양이야. 그러니까 안양 사람이 용산에 가서, 안양 사람이 용산에 가서 약간 주문을 했는데 CPU가 없어가지고 용산에 가서 CPU를 알아보다가 다시 돌아와서 주문을 하고 안양에 다시 볼일 보러 갔다 온다고 다시 간 거라고.
안양 사람이 용산에 갔던데. 네. 네. 네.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우리 에어캔 어디 갔지? 에어캔 뒤에 저기 지금 Z300 두 개가 오늘 가지러 오면은, 아, 램이 왜 안 오는 거야?
바로 옵니다 뭐. 램이요?
아니 주문했는 램이 대전 갔다가 지금 다시 오고 있... 나 미치겠네 진짜. 뭐 물어본다고 그랬죠?
쿨러 집에 남아가지고.
아, 이 쿨러 이걸로 교체가 가능하냐고요? 이거는 인텔이고 이건 AMD라서 서로 호환 안 되는 거예요.
인텔이라서.
예, 예.
네? 이거 네가 조립했지?
네.
뒷판 어디 갔냐?
뒷판 여기 있죠.
어? 널 저주한다.
일단 요거는 지금 간단한 테스트만 해보고 되면은 가고, 만약에 지금 안 되면은 접수를 해야 되는데, 하다가 멈추고 하다가 멈추고라는 증상은 찾아내기가 굉장히 어렵다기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는 작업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기 있는 컴퓨터들 있죠? 저 친구들이 이제 수리가 못하고 계속 대기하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생각하고 조금만 있어 볼게요. 그러니까 졸업생 신분이 아니고 재학생 신분이 조금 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하는 거지. 어학연수 한다고 휴학해놓고 사실 또 어학연수 안 가는 친구들도 많지.
많아요.
근데 이제 여기 잠깐 와보세요. 지금 봐서 그렇게 간단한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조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거든.
네.
내장 그래픽으로 돌려도 반응이 없어요.
네. 네.
그러니까 램이나 메인보드나 혹시 CPU 같은 거, 그 온양 총각들 조금 기다려요. CPU나 이런 거 다른 거 건드린 부분 있으면 이야기를 해요.
딱히 건드리는 건 없어요.
딱히 건드린 건 없으면 그냥 건드린 건 있나?
아니, 없어요.
없어요?
이거 열매 나중에 네모난 버튼 하나 있어요?
저희가 이사하고 나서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를 해줘야지. 그러니까 이사하고 나서 이런 증상이 생겼다.
네.
한다고 해서 우리가 원인을 다 찾아내는 건 아니에요.
네.
원인을 못 찾을 수도 있어요. 예, 그것도 감안을 해야 돼.
네.
그래도 괜찮으면 접수를 할 거고.
아, 아니 아니.
네.
아, 알겠어요.
저 쓰레기 버리러 온 건데.
이사하고 화면 안 뜸이라고 해줘. 저쪽에 가서 접수증 쓰시면 돼요. 기다리세요. 감기는 아닌데 아침부터 목이 되게 잠기네.
오늘 미세먼지 걱정입니다.
그래서 이 박스는 버리고.
그러면 계산 좀 해드려요. 마이크로닉스 홈페이지에서 사면 되는데 패드. 아, 맞네. 배송비가 나오는구나. 케이스 이걸로 조립해달라 했나? 이거 처음 보는 케이스다. 좀 도와주라. 나 밥 먹고 올게.
그러니까
다녀오세요.
옆에 가서 그냥 편의점에서 대충 먹자 우리. 컴퓨터 조립이요? 아, 아까 오셨다 왔다 가셨던? 50만원 정도로 롤이 돌아가게 한다는 거죠. 모니터 지금 있는 게 몇 인치죠? 안에 이제 뒤에 포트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몇 년쯤 된 거죠? 10년 정도 된 모니터다. 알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
아니 모니터도.
10년 된 거면은 RGB가 있겠지? 아, 보자. 두 개 다 RGB DVI가 있으니까 롤을 하신다는 거죠. 롤이면은 알겠습니다. 사양을 쭉쭉쭉 적어 드릴 거예요. 적고 이제 CPU는 AMD 2400G라는 걸로 할 거예요.
아, 네네네. 네네.
그 다음에 메인보드는 어떤 걸 쓸 거냐면요. 요거를 쓸 거예요. 사실은 지금 이제 제가 설명드리는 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시죠? 그렇죠. 예, 그렇죠.
무슨 사용한 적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한번 쭉 적어 놓고 가도록 할게요.
제가 나중에.
램은 삼성 4기가짜리 2개 이렇게 갈 거고요. SSD는 킹스톤 A400 240기가, 그래픽카드는 하드 안 넣고 파워는 마이크로닉스 사이클론 400W 이렇게 하면 되는데 금액이 얼마가 나올지 한번 보고 예산에 맞는지 한번 볼게요. 네. 모니터를 새로 사실 거면은 인터넷으로 사시는데 DVI 단자가 있는 걸로 반드시 사셔야 돼요. T300? 잠깐만. T300이 요새 T300이 갑자기 되게 잘 나가. T300 안 보이는데? 아, 있네. 아, 두 개 있네, 두 개. 이게 케이스를 한번 좀 이제 바꾸려고 그래. 봄도 되고 그래가지고 좀 재고 없는 애들.
몸이랑 상관이 있나요?
봄이 되면 사람이 옷이 바뀌잖아. 그런 것처럼 계절이 바뀌면 컴퓨터 케이스들도 한번 싹 정리가 돼야.
사장님, 옷은 바뀌는데 왜 얼굴은 안?
조금만 기다리세요. 이게 자주 쓴다 요새.
안녕하세요.
어쨌든 그래서 케이스를 한번 싹 바꾸려고 한번 좀 생각 중이에요. 다는 아니더라도 몇 가지 좀 봄 기분에 맞는 걸로. 멀리서 오셨나요? 인천이요? 쿠키가 요거가 끝이지. 이거 뒤에 더 없지, 그지? 오늘 하셔야 되나요? 아니면은 다음 주에도 되나요? 날씨가 좋잖아.
네.
날씨 좋지, 그지? 나와서 산책 좀 하시고 시간은 조금 걸릴 거예요. 요 판때기는 다음 분을 위해서 갖다 놓고 요 종이만 한번 볼게요. 웹툰 작업용 클립 스튜디오 스케치업. 아, 스케치업으로 웹툰 배경을 그리시나?
아, 네.
그래요? 웹툰 작가세요? 웹툰 지망생. 어쨌든 그림이 있는 거잖아. 아, 그림도 막 잘 그리고 그림 그린 거 있으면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아, 손 그림은 아니고 클립 스튜디오로 그리시는 거예요.
사장님 속이
여기 리그 오브 레전드라고 있죠.
예.
여기 쭉 와갖고 2400을 만나면 권장이라고 되어 있죠.
예.
여기다 그래픽카드를 꽂아 넣으면 물론 더 좋아지지만 그래픽카드가 최고 저렴한 게 15만원부터 시작을 해요. 조금 쓸만한 것들이 20, 30만원 초반까지 가기 때문에 그냥 쓰셔도 돼요. 걱정 안 하시고 쓰시고 나중에 부족하면 그래픽카드 추가로 해도 되는데 중학생, 여학생들이 롤 하기에는 충분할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꾸 걱정하시면 자꾸 뭐 더 해야 되고 예산 오버되고 이렇게 되니까 처음 하신 그대로 해도 충분하세요. 자, 계속 할게요. 토요일 날 우리 가게에 오시는 분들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웬만하면 다 목소리가 어딘가에 들어갈 거예요. 괜찮으세요? 예, 목소리만.
네.
그림은 지울까? 그림 그런 거 왜 잘 그렸더만 왜? 그럼 그림 부분은 편집을 할까요?
네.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막 더 가게에서 열심히 일하고 싶지?
네?
여의도 네? 너 금방 말투 한번 다시 해봐봐.
예?
날씨 좋지?
네.
네? 하면은 뭔가 부정하는 것 같잖아. 야, 일하기 정말 좋은 날씨다. 오, 하늘 진짜 깨끗하다.
오늘 같은 날 여의도 한강공원에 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의도 한강공원에 컴퓨터 수리 출장 간다고? 63빌딩에? 이렇게 충직한 직원들을 만나. 니는 어디에서 컴퓨터 수리를 하러 가고 싶은데? 아, 한 명만 또 와. 그래픽카드하고 딱 정리해서 재고 다시 준비해야 되거든? 여기 2080하고 여기 맨 왼쪽 줄 있지? 2080, 2070들. 스톱, 스톱, 스톱. 놓을 때 이 글자가 보이는 조금 더 번쩍. 오케이, 들어가면 돼. 이것도 지금 안 보이잖아, 이래 놓으면은, 그제? WC 1660 게이밍 아머 재고 파기돼야 주문을 하지. 라데온 7하고 붙이나야 나중에 AS 할 때 이거를 여기 이름 종류대로 요거까지 D&D 거야. 여기에다가 또 다 넣어주고 딱 이러니까 재고 파악하기 얼마나 좋아. 지금 학생이 굉장히 좀 합리적인 가격대로 찾고 있는 중이죠. 지금 써온 것도 보니까 그런 식이거든. 그래서 그런 식으로 가도 괜찮아요. 지금 약간 조금 다이어트한 좀 견적이잖아, 그지? T300 남은 거 없지?
하나 있어요.
하나 남은 거 있나?
하나 있네요.
왜 이렇게 T300 찾는 사람들이 많대?
생긴 게 예쁘잖아요.
예쁘나? 나 하나도 안 예쁘구만.
사장님 협찬 삽니다.
<laughs> 아, 하나 남았네. 아, 예쁜가? 셋이다. 2시간 남았는데 벌써 죽어버렸어?
네.
안 돼! <laughs> 정신 차려. 잠들면 죽는 거야. 정신 차려.
이거 허수아비 노래방.
잠 깨라고, 잠 깨라고 이렇게 싹 이렇게 해줬잖아. 그렇지, <laughs> 많이 했지만 월요일은 수리가 기다리고 있을 거니까 우리 공평하게 지금 수리 대기가 5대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하자. 아, 내가 생각해봤다. 공평하게 수리를 하는 거야. 네가 한 대 하고 내가 한 대 하고 네가 한 대 하고 은근이가 한 대 하고 내가 한 대 하고.
네. 제가 제일 많이 하네요.
아니지, 한 사람 한 번씩 하는 거잖아. 봐봐. 네가 하나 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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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사람씩 번갈아 가면서 네가 한 대 수리하고 내가 한 대 수리하고 네가 한 대 하고 정은이가 한 대 하고.
네. 뭔가 말만 들으면 제가 손해보는 장사인 것 같아요.
<laughs> 아, 좋아, 좋아, 좋아. 예, 안녕하세요.
자, 가자. 360 박격포. 아이고, 아이고. 3시 반이다. 시간이 없으니까 서둘러도록 하자. 토요일 이 시간이 되면 CPU? CPU는 네가 만들어. 저 모래사장 가가지고 하나 뚝딱뚝딱.
4700은 아니.
9400F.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돌리자. 요거 새치도 빨리 끝내자.
새치요? 요즘 머리에 새치가 많아서 고민인데.
새치혀를 함부로 놀리다가 어떻게 되는지 알지?
새치현은 그 오버워치 애니메이션 만들던 유튜버인데.
600W. 너도 이제 힘 빠지는구나. 토요일 이 시간 되니까. <laughs> 그것만 달아주고 너는 이제 이거 마무리하고 퇴근 준비해.
아이고, 대전 내려가야 된다니.
서울역 갈 줄 아나?
네.
니 서울에서 지하철 탈 줄 아나?
네.
그거 잘 됐다고? 오피스 디포 장사 되게만 해주는 것 같아. 하루에 한 서너 명씩은 오피스 디포로 보내고 주고 있는.
돈 내도 좋은데 나는 솔로다.
그게 좋은 기다.
왜요?
돈이 반으로 들잖아. 어디든 놀러 가든.
저 방에서 팔았나?
그러니까 그나마도 아끼고 얼마나 좋노. 이게 자석이 더 잘 되나? 그걸로 문지는 것, 이걸로 문지는 것보다? 이거나 이거.
얘한테 문질러도 잘 되긴 하더라고요.
이거 두 개가 서로 안 붙어. 이거 봐봐.
한 놈은 앵격이고 한 놈은 앵격.
오, 이거 뭔가 그런 느낌이야. 이게 스카레비치가 뭔가 힘으로 막는 그런. 오, 나는 딱 붙였어요. 오, 아니, 눈에 보이지 않는 미지의 힘이 나의 손을 지배하고 있어.
사장님 주는 거더라.
너 선생님이 먹은 거 채취하고 퇴근해.
정신이 사라지는 건가?
좀 딱 우유 좀 먹고 좀 바로바로 치아. 오, 신기하다.
사장님 말 나온 김에 그 자활기 좀 주시겠어요?
이게 되게 신기해. 사실은 참 이 군대가 더러워졌어. 일어나지 마세요. 조금만 있다가 일어나. 이렇게 좀 딱. 인터넷 대보고 롤은 충분히 돌아가는 사양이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예, 인터넷 선을 안 꽂았네. 잠깐만요. 아, 예, 고맙습니다. 어이구, 램 맞다, 램 맞다. 아이고야. 그 다음에 아까 학생은 이름이, 용산 학생 이름이 밖에 싸움 났나? 아까부터 왜 우아 우아 그려? 요거 켜갖고 그 컴퓨터 사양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속도나 그런 거 확인하고, 리부팅도 몇 번 해보고, 마우스 여기 있으니까 조금 가지고 놀아요. 5분 있다 올 거니까 확인하세요.
아이고, 책상이가.
요 청소 좀 도와주자. 이거를 교체하다가 부셔 먹었다고요?
이걸로
그걸 한번 드러내봤는데,
이거를요? 이 CPU 쿨러를 갈려고 뚜껑을 열어봤었나요?
이거는 쿨러가 같이 제공돼요.
아니요, 이걸 바꿨어요.
CPU를
안에 핀이?
예, 휘어 있어갖고 제가
또 이제 여러 메인보드가
편
카메라로 핸드폰을 보고 조금.
카메라로 보고 해왔다는 게 무슨 말이야? 한번 켜보세요. 전기 한번 넣어보세요. CPU 쿨러 쪽은 손을 대시면 안 돼요. 안 되는 게 좋고요. 자, 지금 손을 댄 게 어디 어디 어디죠?
마음에 드는
필요하면 접수는 해드릴 수 있는데 시간은 많이 걸리고 우리가 고친다는 보장은 없어요.
네.
예, 들어가세요.
사람들이 뭐가 고장났는지는 바로 알 수 있다고 생각하고 오는 쪽이 많지. 지금 당장 수리가 안 돼도 된다. 그냥 원인만 좀 일단 빨리 찾아줬으면 좋겠다. 그러면 내가 수리할지 안 할지 결정하겠다고 하는데, 컴퓨터에 있어가지고 수리는 원인을 찾는 게 수리예요. 그걸 이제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병원하고는 좀 다르죠. 병원에 가갖고는 환자가 말을 하니까, 환자가 내가 배가 아파요, 머리가 아파요, 엉덩이가 아파요 라고 말을 하니까 그 이야기를 듣고 아, 이렇게 이렇게 진행을 해보자 라고 되지만, 기계는 그렇게 말을 하는 경우가 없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아, 지금 안 고쳐도 되고 그냥 원인만 일단 빨리 이야기를 해줘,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만. 예, 예, 안녕하세요. 가지고 오세요. 예, 예. 뭐가 안 돼, 무슨 문제가 생겼다는 거죠?
딱히 손댄 건 아니고 고스트를 설치를 하고 나서
네네네. 네네. 아, 고스트를 설치를 했다고요?
네.
집에 가서 이제 복구 시스템을 만들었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윈도우가 깨져버렸다는 거죠?
네. 근데 문제는 그 뒤로 제가 윈도우를 새로 해가지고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얘를 드라이브를, 부품 드라이브요?
랜카드 드라이버랑 뭐 메인보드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네. 아, 그거를 설치해드리면 돼요?
네.
아, CD 갖고 오셨죠? 그러니까 윈도우를 직접 새로 깔았는데 까고 나서 드라이브 설치를 못했다.
네.
가능하면 건드리지 마세요. 이거 500만 원짜리잖아, 그죠?
네.
근데 오늘 결혼한다고 안 하셨나요?
아, 제가 어제 토요일인 줄 알아가지고 내일이에요.
아, 내일 결혼식이에요?
네.
아, CD로 드라이브만 돌려드리면 되는 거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장치 관리자. 알겠습니다. 이거만 새로. <laughs> 아니, 동네에서 외장 CD 하나 어디 빌려갖고 하지. 그것 때문에 여기까지 오셨어요?
문이 연 데가 없더라고요. 2시에 출발했는데
동네 동네 다 뒤지고 지금 여기까지 다시 오신 거예요?
네.
어디신데요? 아, 안양에서 여기까지 오는 데까지 문 열은 컴퓨터 가게가 없어요? 아이고, 그 기름값으로 그냥 외장 DVD를 한 개 사지 그랬어.
그것도 살라고 알아봤는데
아니, 그냥 마트 가서 한 개 사면 되지. 하이마트 가갖고. 아, 안 팔아요? 토요일 날 다 문을 안 열어요? 아니, 동네 컴퓨터 가게들.
네, 동네 컴퓨터 가게 하나도 안 열더라고요.
우리도 토요일 날 문 닫을까?
아니요. 사실 마음 같아서 그러자라고 하고 싶은데
<laughs> 토요일 날 오는 손님들이 무슨 큰일 생겼다 해가지고 쫄았잖아.
수냉 터진 줄 알았는데.
뭐 500만 원짜리 컴퓨터 뭐 우리가 조립했는데 문제 생겼나 싶어갖고 깜짝 놀랐네. 나 저기 좀 이따 박스 좀 같이 좀 천천히 넣어주라. 나는 박스 다 넣는 대로 바로 퇴근해라. 기차 타야 되니까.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6시 15분 기차라 했나? 잘 놀다 와. 서산에 가는 거야? 공주 간다며. 원래 나온 게 게이밍이 주 목적이에요. 이제 포토샵이나 이런 영상 작업이 주 목적이라면은 좀 방향을 다르게 가야 될 수 있어요.
아.
이거 다 넣었지? 그래도 한번 확인을 해야지. 이거 이래 놔면은 걸레에 그거 생기지. 응.
근데 이렇게 거꾸로 하니까 물이 다 흘러가지고 벽을 타고
응. 그래? 아, 그건 또 곤란하지. 여기 스트립폴 놔봐봐. 스트립폴 이렇게 놔.
물새서 미끄러지는.
스트립폴에다가 해놓고 이렇게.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
하드 말고
SSD가 제가 정말 더 좋다고 배웠는데 SSD를
SSD가 더 좋고 빠르. 자, 잘 들어요. 자, 여기 밑에 하드가 있잖아. 하드가 있고 SSD가 있어요. SSD가 더 좋고 하드가 더 나쁘다라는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이거는 승용차고 쟤는 버스야. 승용차가 좋아, 버스가 좋아. 좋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야. 사실은 서로 다른 거야. 승용차는 빠르고 안락하고 쾌적하지. 하지만 사람들이 많이 못 타. 버스는 느리고 좀 그런 불편함이 있지만 사람들이 많이 탈 수 있어. 다른 거예요. 그렇게 접근을 해야 되는 거야 지금. 알겠나? 이게 지금 우리 따라온 오빠가 영상 저장용으로 하드를 하나 넣자고 내가 그러니까 아닌데 SSD 하나 더 넣는 게 낫겠는데 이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지?
네네.
SSD는 또 데이터가 손실이 되면 복구가 힘들다는 치명적인 그런 이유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영상 작업이나 포토샵 작업, 문서, 굉장히 중요한 문서 작업을 하는 사람들은 SSD를 달지만 SSD 외에 하드디스크를 하나를 다는 게 필수적이에요. 나도 그렇게 쓰고 있거든. 실제로 그렇게 했을 때, 예, 안녕하세요.
견적 받을 수
아, 저희들이 5시까지 업무를 하기 때문에, 예, 지금 이미, 예, 잠깐만 한번 줘보세요.
견적을 한 5분 만에 안 돼요?
네. 그럼 이 가격표를 제가 열어봐 드릴 거니까, 여기 뭐, 이게 한번 위에 한번 보십시오.
앞드리면서 예, 예. 체크를 할게요, 그러면은.
예, 볼펜 하나 드릴 거니까, 뭐, 가격이 맞는지 어떻는지.
예, 네.
저 테레비로 보시는 게 잘 보일 거예요.
아,
테레비로 보시고, 지금 CPU 창 열어 드릴 거니까 CPU 보시고 다 보시면 말씀하세요.
네.
그러면은 메인보드 창으로 내려드릴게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 이제 더 설명 안 해도 되지?
네.
오케이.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미 5시가 넘어가지고 조금 빠른 속도로 갈게요.
네네. 예,
예. 라데온을 찾으시면 지금 570이나 590이죠. 라데온 7까지는 좀 그러는 거잖아요. 그죠? 지금 1060을 생각하셨으면은 1660하고 저도 지금 처음 보는데 1660하고 590하고 성능을 한번 보자고요. 저도 지금 갑자기 그러니 가격은 거의 비슷할 거예요.
예, 예,
1060하고 지금 미세하게 590이 높네요.
예, 예.
프레임 266, 366 프레임이 차이가 많이 나는 건 많이 나고 이건 또 떨어지는 것도 있고, 그죠?
조금 높네. 예,
590으로요?
예,
밑에 또 590 있지? 맨 밑에 하나만 좀 줘봐봐요. 당연히 절대적인 숫자는 말리부보다 현대 소나타가 많이 나가는 건 그거는 어떻게 나중에라도 바뀔 수가 없을 거예요. 라데온 입장에서도 590이 1660을 이기려고 판매 숫자에서 이기려고 그렇게 접근하지는 절대 않고 있어요. 그냥 이제 그 매니아틱한 그런 계층을 상대한다는 거지. 쉐보레가 우리나라에서 현대기아를 이기려고 마케팅을 하지는 않는 거하고. 아, 이 무슨 상품 선물 코드인가 봐요. 보지는 않으셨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일단 사이즈만 봐서는 1060보다 이 뜯을게요.
예.
예.
예, 팬도 일단 모양, 그러니까 뭐 리뷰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퍼포먼스로 봐서는 얘가 훨씬 세 보이기는 해요.
다 보이고.
한번 들어보세요. 단자 쪽은 가능하면 손대지 마세요.
예, 예.
눈에 보이는 냉각 시스템을 봐서는 얘가 좀 더 나은 것 같기는 해요. 물론 그게 이제 열이 더 많이 난다. 오, 86이네. 이거로 갑시다. 이게 낫, 이게 1660보다 이게 나을 것 같다. 이거 좀 넣어놔줘봐. LED가 그냥 들어오는 게 그냥 유행이 돼버려서, 아니면 이런 것, 이것도 이거 우리가 새로 들어온 케이스거든요. 이거는 LED가 이쪽 약하게 있어. 알겠습니다. 토요일까지 해놓을 거니까 그때 오시면 되겠습니다.
고생하세요.
네, 들어가세요. 이럭저럭 저럭저럭 요새 자꾸 이렇게 30분씩 지각 퇴근을 하고 있네요. 예, 이제 그런데 이제 진짜 퇴근을 해야 돼요. 그래야 저도 이제 조금이나마 이제 토요일을 좀 즐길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번에도 이제 영업 시간을 공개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에 대해서 조금 약간 어색하긴 했는데, 저희들이 토요일은 5시까지 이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그건 또 좀 감안을 해주셔야 저희들도 토요일은 좀 쉴 수가 있겠죠? 고생하셨습니다. 퇴근하겠습니다. 약공용 컴퓨터.
듀오 5, 코어 i5 이상이면 돼요.
지금 i5는 9400F라는 걸 쓰거든요. 자, 진짜 들어가겠습니다. 아이고, 또 뒷정리한다고 또 시간이 조금 더 걸렸지만, 자, 오늘 이 벚꽃 보는 마지막 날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나가셔가지고 벚꽃 구경도 좀 하시고, 아우, 힘들었습니다. <laughs> 이번 주는 조금. 자, 월요일 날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가게 아니도 잘 있어. 월요일 날 보자. 들어가겠습니다. 오, 띵동.
경기가 잘 되었습니다.
네, 들어가겠습니다.
안토피님이
아이고, 날씨 좋다. 저 사람들 산책하는 사람들 봐봐. 그래서 산책 좀 하다가 가자고.